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여기 양평 대성다육에 나왔는데요. 대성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이 새로 입고가 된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쭉 가면서 기존에 있던 아이들, 예쁜 아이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성다육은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수연금이네요. 수연금도 어, 목대가 있는 아이들도 나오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작은 모조, 어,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 정도 로제트를 가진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수형은 조금씩은 달라요. 로제트도 이렇게 조금 다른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들도 분지를 하면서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라서 조금 성장이 빠른 아이들은 아무래도 두수를 조금 더 만들어냈겠죠. 삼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그렇답니다. 이런 아이들 수연금 가격은 팔천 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어, 너우금도 너우금도 이렇게 있는데요. 너우금도 가격은 오천 원 하고요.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렸죠. 샛별금도 가격은 삼만 원 하는데요. 이 샛별금이 로제트는 작으면서 이제 몸짓이 작으면서 가격은 삼만 원이랍니다. 몸값은 조금 있죠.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여진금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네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외두로 있지만 가운데서 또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도 보여주고요. 자구가 나온 아이들도 있는데 어우, 색감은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있답니다. 어우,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고요. 어, 담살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담살금은 가격이 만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어, 카시오 적금도 가격은 만 팔천 원 하네요. 카시오 적금이 어, 이 아이들 말고 다른 아이들을 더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 아이들은 묵둥이에요. 이 정도 묵둥이가 되면은 뒷모습도 이렇게, 어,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아주 층수도 많아지면서 잎장수가 많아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런 모습을 하고요. 파이어 윙이라는 아이가 나왔어요. 파이어 윙이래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만 이천 원 하는데요. 조금 몸값이 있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뒷모, 뒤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그 다육이마다 간혹 이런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앞면하고 뒷면하고 이렇게 다르게 뒷면이 정말 빨갛게 예쁘게 들은 아이들이 몇 있거든요. 앞뒷면이 완전히 다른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 참 신기하죠. 같은 입장에서 뒤쪽은 물이 들고 앞쪽은 안 들고 그 참 특이한 것 같아요. 이 파이어링도 입장은 조금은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아티라는 아이가 있어요. 아티는 가격은 육천 원 하거든요. 아티는 그렇게 몸값이 거하지는 않는데요. 이 아이도 뒤쪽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져 있고요. 꽃대도 올라오지만 이 사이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빨간 포트 기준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로제트는 이 정도 되거든요. 어, 아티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두도 있고요. 이렇게 외두에서 간혹 한 번씩 다육이들이 잎장 뒤쪽에서 생장점에서 이렇게 있나 봐요. 잎장 뒤에 생장점이 있는지 이렇게 잎장 뒤쪽으로 아주 많이 자구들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음, 아티도 이런 모습인데 어, 이 아이들 육천 원에 또 군생으로 키워볼 기회도 되는 것 같고요. 산체스 마요라따는 아이가 있는데요. 어우, 이 아이도 로제트는 작아요. 근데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어, 이 아이들 삼 두, 뭐 사 두, 오 두, 육 두 이렇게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른데 이 아이도 어, 철화가 많이 나오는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외두로 철화가 많이 나오는 애들인데 이렇게 로제트가 여러 개로 되어져 있어서 나온 아이들인데 어우, 색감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트윙클 스타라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로제트는 이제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으니까 이 정도 로제트는 되거든요. 로제트는 그렇게 작지는 않는데 예, 묵혀져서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맑은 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네요. 아우, 예쁘다. 어, 축송이라는 아이인데요. 축송은 이렇게 예쁘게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네요. 축송도 이 아이들 이제 연두색일 때, 초록색일 때 봤었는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답니다. 축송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였어요. 어, 축송이 보면은 이렇게 색바, 색감이 예쁘게 물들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햇빛 받아서 더 밝게 나오기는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봐도 이렇게 피멍으로 너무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에요. 어, 퍼클이나, 퍼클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굳혀져 갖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답니다. 어, 로제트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 아이들 더 묵으면 묵을수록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 보면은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가격 오천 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어, 퓨어러브라는 아이인데요. 가격 팔천 원에 이렇게 아주 통통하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어 있답니다. 이 아이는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으니까 사이즈는 이 정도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알비드롭이라는 아이예요. 알비드롭은 제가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로제트는 기본 사각 풀분에 있으니까 이 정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이 아이들은 좀 굳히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몸값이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되어져 있고요. 별의 눈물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꽃이 폈네요. 제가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꽃핀 아이들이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발키리 소개를 해드렸죠. 발키리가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이만 원 하는데 발키리가 이렇게 굳혀지면은 이런 모습으로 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데, 어, 묵은둥이는 이렇게 다양하게 변화가 된답니다. 어, 입장 하나하나 다 틀려요. 어, 정말 특이해요. 입장이 하나하나 어쩜 이렇게 다 다를까요? 음, 이런 모습도 있고요. 야생 콜로라타는 가격은 팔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팔천 원 하고요. 이렇게 조금 묵어져서 이렇게 큰 아이들은 가격이 만 오천 원 하네요. 어, 벤바디스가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벤바디스가 가격은 이렇게 만 원에 들어와 있는데요. 벤바디스가 군생으로 많이 안 나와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작게 나오면서 가격은 만 원에 나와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포트마다 조금씩 두수나 아니면 수형은 조금씩은 다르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두, 어, 로제트가 크면은 두수가 조금 작고요. 로제트가 작으면 조금 이렇게 두수가 많게 되어져 있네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하고요. 덕양 갈매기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이 아이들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삼두로 이렇게 어, 일단은 어, 외두로 나오면서 가, 이렇게 자구가 번, 가지가 이렇게 번지면서 이렇게 여러 개가 되어져 있고요. 이 옆에 아이들 어, 웨스트 레인보우가 삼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팔천 원이랍니다. 삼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제 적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삼두 되어져 있는 아이들. 매직젠 골드, 이 아이들은 매직젠 골드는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집시금 군생도 가격 삼만 원 하는데요. 이 정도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답니다. 레드베리 철화예요. 레드베리 철화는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빨갛게 더 굳혀지겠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만 원 하는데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자구가 아주 풍성한 아이들이네요. 이게 조금 큰 아이들이에요.
어, 콜로라빈 철화인데요. 어, 라탐 철화는 많이 봤어도 콜로라빈 철화는 많이 못 봤는데요. 이런 아이들이 가격은 만 원에 이렇게 착하게 나와져 있어요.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철화이기 때문에 철화 엮여져 있는 모습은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르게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랜덤으로 가겠고요. 이렇게 다섯 포트가 들어와져 있네요. 초연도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초연 철화예요. 초연이 이렇게 되어져, 초연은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거든요. 초연 생화는, 어, 생활은 이런 아이예요. 어, 생활은 이런 모습인데 철화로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거든요. 초연 철화도 가격은 만 원 하고요. 어, 춥스 철화도 가격은 만 원이랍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춥스 철화도 소개를 해드렸죠. 이렇게 철화 만 원 하고요. 아, 차밍블루 철화도, 차밍블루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차밍블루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생얼은 철화로 이렇게 엮여져 있는 모습이네요. 이 아이는 어, 옆에 있으니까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 마킬러스 철화라는 아이인데 가격은 이만 육천 원 해요. 어, 이 아이는 이렇게 마킬러스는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쌩얼이 있어요. 쌩얼이 있으면서 철화로 여기 이쪽에 살짝 엮여져 있고요. 얘는 철화로만 엮여져 있어요. 몸값은 조금 있죠? 이만 육천 원 하고요. 헨젤 철화라는 아이예요. 헨젤 철화도 이 정도 이렇게 크기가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조금 크기가 있는 아이죠. 이런 아이들 가격은 이만 원 하네요. 이만 원 하고요. 어, 줄리아나 철화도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 아이들도 줄리아나도 물들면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잖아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어, 이 아이들도 이제 많이 굳혀지 가면서 이렇게 하엽이 지고 새로 나오면서는 이렇게 작게 굳혀져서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어, 라토사라는 아이예요. 라토사도 몸값이 조금 있죠. 이 아이도 이렇게 이두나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라토사도 몸값은 조금 있어요. 이 아이도 가격은 이만 원 하네요. 어, 히델리도 가격은, 어, 히델리가 이름이 비슷한 아이가 있는 것 같은데 이 히델리도 가격은 오천 원 한답니다. 히델리가 이런 모습으로 로제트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층수 많이 있죠. 그리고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랍니다. 히델리는 이런 모습이고요. 어, 독일 샴페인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만 원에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왔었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예쁘게 다들 물들잖아요. 독일 샴페인 오천 원 하는 아이가 또 이렇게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가격은 오천 원 하는데요. 이렇게 더 예쁜 모습을 하는 아이들이 요즘 나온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입장 보면은 이런 모습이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조금 더 둥글둥글하고 더 예쁜 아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 나온 아이들은 조금 굳혀진 아이들하고 살짝 다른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핑크 샴페인도 가격 육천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조금 작은 아이들이에요. 아직 굳혀지진 않은 아이들인데, 아우, 이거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죠? 귀엽죠? 이런 아이들 새로 또 입고가 되었어요. 가격은 육천 원 하고요. 어, 이 아이는 있던 아이인데요. 핑크 샴페인이거든요. 핑크 샴페인 이렇게 여기서 굳혀진 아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고 이두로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이 음, 핑크 샴페인이 조금 몸값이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하네요. 이렇게 여기서 굳혀지면서 이렇게 조금 큰 아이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는 만 이천 원 하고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네요. 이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까멜리아라는 아이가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까멜리아도 처음 보는 아이 같아요. 새로 나왔을까요? 몸값은 조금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있는데, 이런 아이들도 몸값은 조금 있는데 두수는 아주 많이 있네요. 하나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에요. 가까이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네요. 이 아이는 칠 두로 되어져 있어요. 조금 굳혀지고 이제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이런 아이들 처음 나오는 아이들이라 몸값이 귀할까요? 아니면 품종 자체가 귀, 귀할까요? 이런 아이들 삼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마주리카도 가격 착하잖아요. 이 아이들도 로제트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게 삼 두나 사 두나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어우, 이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어, 반짝반짝하네요. 햇빛 받아서 반짝반짝해요. 이 아이들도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러블리 베어가 요즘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군생으로도 많이 나오는데 이 아이들도 나오면서는 조금씩은 이렇게 조금씩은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외두로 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군생으로 이렇게 나오면서는 조금은 더 특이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가격은 만 육천 원, 이렇게 사두, 오두도 있네요. 이렇게 사두, 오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우, 예쁘게 물들었죠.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와인 하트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답니다. 아우, 많이 굳혀졌어요. 와인 하트라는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들도 까망이 시리즈에 들어갈까요? 좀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드네요. 어, 이 아이도 백분이 있어서, 음, 아, 지금 화면처럼 그렇게 어, 밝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은 까망이 시리즈에 들어갈까요? 이 아이도 이렇게 살짝 금이 들어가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 아이도 와인 하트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가격은 만 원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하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